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칠 경주입니다. 팔 번 골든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바로 바깥쪽 구 번 어메이징 풋까지 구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삼 번 케이아이와 일 번 컬러풀 윈드 그리고 오 번 네임드, 칠 번 일념천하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는 말은 팔 번 골든입니다. 최은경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골든 가장 앞서 있고 안쪽을 노리는 말은 삼 번 케이아이, 바깥쪽에서는 구 번 어메이징 풋이 자리하면서 팔 번, 구 번, 삼 번 순으로 순위가 전개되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골든 유지하면서 삼 코너에 이어 사 코너 진입하고 바깥쪽 변함없이 구 번 어메이징 풋, 안쪽에서는 삼 번 케이아이가 이, 삼 위권 접전, 그 뒤를 일 번 컬러풀 윈드와 오 번 네임드가 추격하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향하는 직선주로 승부를 펼쳐나갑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케이아이 앞서 있던 팔 번 골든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팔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구 번 어메이징 풋 여전히 삼 위권에서 팔 번, 삼 번, 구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일 번 컬러풀 윈드와 이 번 구삭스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팔 번 골든이 유지합니다. 이 위권과의 거리차 이마신 이상 벌려나가는 팔 번 골든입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케이아이, 바깥쪽에서는 일 번 컬러풀 윈드와 구 번 어메이징 풋, 육 번 상임여왕이 모습 보입니다. 선두 팔 번 골든 여유 있습니다. 팔 번 골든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육 번 상임여왕이 이 위까지 팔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일 번 컬러풀 윈드가 따랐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칠 경주 팔 번 골든 출발이 좋았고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 지켜냈습니다. 경주 막판 육 번 상임여왕이 바깥쪽에서 치고 올라왔습니다만.